아기 이름이 뭐예요?
아, 호크, 아, 호크 아기라고요?
호크 아기? 아, 네.
그러고 보니 누굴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아유, 호크 아기가 됐을 땐 정말 끔찍했는데 잘만 이어오면 미션을 방해할 수 있겠어. 힘내라, 호크 아기!
어?
아, 저기, 아, 아가야, 엄마 갔다 올게.
아, 예.
이따 보자.
<laughs>
엄마 안녕 할까? 안녕.
아이가 된 나한테 다 떠넘기겠다 이거지?
아유, 예뻐라.
샤드 마법사님께 다 일러바칠 줄 알아!
야!
정신 차리자! 스피넬 왕자 각오하시지? 큰일 났다! 배에서 신호가... 화장실이 어디지? 화장실!
어... 선생님, 아기 응가 쌌어요.
자존심 상해.
우리 아가 잘 먹었나 보네.
아, 아.
선생님이랑 기저귀 갈러 갈까?
싫어!
에이, 조금만 참어. 아유, 참았다. <laughs> 얼른 갈아줄게. 자, 가자. <laughs>
싫어! 이건 말도 안 돼!
아유, 우리 호크아기 배고프구나. 우유 먹자. <laughs>
됐어! 네가 주는 우유 따윈 거부한다!
그래, 그래, 그래. 아.
뭐가 이렇게 맛있냐?
아니, 쟤 좀 봐. 자기가 진짜 악인 줄 아네. 아, 아, 예, 예. 아, 얼른 난장판을 만들라고. 어? 뭐야 이건? 어...
자, 이제 요정나라 친구들의 연주에 맞춰서 같이 노래해볼까요?
네! 자, 준비됐지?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서쪽 하늘에서도 동쪽 하늘에서도.
아름답게 비치네 서쪽 하늘에서도 동쪽 하늘에서도.
그래, 싸워라 싸워!
여기 증거가 있다고!
어머, 우리 친구들 상처 좀 볼까? 아,
어? 이 자국은 너희 두 사람 게 아니야.
호, 호,
범인은 바로 비버야!
어?
하하하! 비버의 앞니 특징과 너희 팔에 난 자국이 똑같거든. 어허, 친구 제법인데.
뭐?
비버 무서워.
<laughs>
어? 이
아기도 앞니 두 개만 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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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들킨 건가? 에라 모르겠다.
얘들아, 동생을 괴롭히면 안 되지.
하지만 제가 먼저 물었어요.
동생이 아직 아기라서 잘 몰라서 그래.
음, 너희랑 같이 놀고 싶은 거 아닐까?
야, 내가 왜 불쌍해?
누나가 놀아줄게.
어, 많이 놀랐지?
네, 놀아줄게. 어? 어, 아이들 돌보느라 쉴 틈이 없네.
우리도 선생님이 저렇게 돌봐주신 거겠지.
아.
어, 이거 미안해서 어떡해요.
선생님!
선생님, <laughs> 이제 괜찮으세요?
네, 배탈이 났던 거래요. 어, 근데 우리 애들이 말썽을 피우진 않았는지.
아니에요. 정말 귀엽고 착한 아이들인걸요.
에.
어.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 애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요정 비비,
아띠?
유치원 교사 소피,
유치원 교사 스피넬. 오늘의 임무
오늘의 임무 완료!
소피, 스피넬, 미션 클리어!
어, 야, 얼른 난장판을 만들라고! 그래야 스피넬 왕자의 미션을 망치지! 아우, 아우, 답답해!
그러니까 스피넬 왕자는 소원 요정의 미션을 수행 중이고 너흰 그걸 방해한다 이거지. 아, 속 시원해. 난 궁금한 건 참을 수가 없다니까. 수고했어, 드론.
샤랄라, 여기서 하루 종일 뭐 하는 거야?
어, 어, 집사랑 티비 보고 있었어.
어...